특히 사무직 분들은 한 자세로 오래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이기 때문에 적어도 50분에 한 번은 일어나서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거를 추천을 하고요. 그때 저도 강의를 하고 나서 다시는 안 하겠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일단 사무직 분들의 90% 이상은 목, 어깨 통증이고 거기에 더불어 손목까지 불편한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키보드, 마우스를 많이 쓰는 직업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저는 움직임으로 새로운 삶의 회복을 돕는 웰니스 핏솔 브랜드 대표 정은상입니다. 저는 병원에서 7년 정도 근무를 하고 임상 현장에서 트레이너로 경력은 11년 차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현장에서만 있다 보면 기업 출강이나 이런 교정 테라피가 궁금했는데 개인적으로는 할 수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달램이라는 이런 업체를 통해서 같이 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병원에서는 치료, 그러니까 도수치료라는 의사 진단 하에 하는 거를 말을 하고요. 달램 교정 테라피는 이제 손을 이용하지만 패시브 스트레칭, 그러니까 수동적인 스트레칭과 더불어서 그분들에 맞는 개별적인 움직임 처방까지 한 번에 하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골격계 재활 스트레칭으로 기업분들과 함께 했고요. 임직원 대상분들이 아무래도 사무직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목, 어깨 통증이 90% 이상은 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실제 회사에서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이런 스트레칭이나 운동 방법들은 그분들의 삶의 질을 회복시키는 좋은 방법이 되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왜소했던 몸이 컴플렉스였는데 그 부분을 개선하면서 운동을 했었습니다. 그때 부상을 너무 많이 당했어서 치료를 받고 운동을 했었는데도 회복이 안 돼서 그 부분을 어떻게 하면 개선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학과에 들어가고 병원에 들어갔던 게 제일 큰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일단 1대1로 하는 거기 때문에 개인의 히스토리, 그러니까 일상생활 패턴이나 이런 생활 습관들을 고려를 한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들어가는 게 아마 제일 큰 만족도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약간의 스몰 토크를 통해서 너무 지루하지 않고 쉼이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큰 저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사무직 분들의 90% 이상은 목, 어깨 통증이고 거기에 더불어 손목까지 불편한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키보드, 마우스를 많이 쓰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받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잘못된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올바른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달래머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고, 혼자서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뻐근한 부위나 스트레칭들을 제대로 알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런 소도구, 폼 롤러나 이런 것들도 좋지만 깊숙한 부위의 그 뻐근함이나 유연성 회복, 경력이 높으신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 직접 현장에 가서 불편한 부분을 듣고 그 부분을 바로바로 개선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선생님들이 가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믿고 오셔도 되는 것 같고요. 불편한 부위가 왜 아픈지까지 설명까지 들을 수 있는 가장 큰 기회인 것 같습니다. 네. 얼마 전에 교정 테라피를 갔었는데 두통이 굉장히 심한 분이셨어요. 그래서 타이레놀을 하루에 4개씩 먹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의 히스토리를 듣고 어디가 불편한지 체크를 하고 좀 스트레칭도 하고 그분한테 필요한 운동까지 처방을 해드렸어요. 그분이 밖에 나가서 하시는 얘기를 들었는데 저 선생님이 어디 계시냐, 어디 근무를 하고 계시냐, 그래서 저 선생님한테 찾아가고 싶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럴 때 굉장히 뿌듯합니다. 네.
정말 뿌듯하시죠.
<laughs> 네. 교정 테라피를 한다고 하면 직접 현장에 가서 그분들의 이런 불편함을 해소하는 경험을 할 수 있기가 어렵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래서 그분들의 직접적인 불편함을 들을 수 있는 현장에 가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고, 만약에 특강을 한다고 하면 그 교육 자료를 만드는 그 시간들이 있는데 강의를 잘 끝내고 높은 평점을 받고 좋은 후기를 받았을 때 그 뿌듯함으로 이제 그 힘듦을 해결하는 것 같습니다. 네.
활동하시면서
네. 네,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후기들을 받으면. 제가 말하고자 하는 그 가치 중에 새로운 삶의 시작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 웰니스 브랜드의 가치가 새로운 삶의 시작인데 그 시작은 사소한 습관에서부터 시작된다고 믿습니다. 사소한 습관은 우리가 일하는 현장에서 할 수 있는 것부터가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이어져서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런 부분들이 이어진다면 그 회사분들의 당연히 건강도 올라갈 거고 삶의 질도 올라갈 거기 때문에 기업에도 어떻게 보면 의료적인 부분도 지출이 줄 수 있고 사회적으로까지 사실 그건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달램의 시스템은 단순히 회사원분들의 건강뿐만 아니고 사회적으로까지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제가 생각하는 웰니스의 가치요. 웰니스. 동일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만든 브랜드라서 <laughs> 똑같은 것 같습니다. 아까랑. 네.
일단 저도 교육 자료를 만들고 현장에서도 있기 때문에 저도 허리가 불편하고 저도 목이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특별한 운동이 아니고 일상에서의 이런 간단한 움직임들을 자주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특히 사무직 분들은 한 자세로 오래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이기 때문에 적어도 50분에 한 번은 일어나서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거를 추천을 하고요. 가능하시다면 일주일에 2번 정도는 필라테스, 요가, 움직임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것들을 병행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셀프케어 팁. 사무직 분들은 한 자세로 오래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이기 때문에 50분에 한 번 일어나서 기지개를 핀다던가 아니면 물을 마시러 간다던가, 사실 그런 것들이 실제로 물을 마셔서 좋다라는 것도 있지만 자세를 바꾸라는 게 가장 큰 핵심입니다. 그래서 한 자세로 너무 오래 있지 마셔라. 그리고 점심시간에 가능하시면 <laughs> 조금 걸으시는 게 아무래도 허리나 목 건강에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주일에 2번 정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게 현실적으로 <laughs> 어렵다고 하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아무래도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한 자세로 일단 오래 있고 스트레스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크게 일반인들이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전문가가 와서 도움을 받고 피드백을 받는 것이 지속 가능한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사실 저도 교육 강사로서 처음에 일을 할 때 굉장히 두려웠습니다. 그 교육 강사로 처음 일을 할 때가 벌써 8년 전인 것 같은데 <laughs> 그때 저도 강의를 하고 나서 다시는 안 하겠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저랑 적성이 안 맞는다. 근데 지금 와서 드는 생각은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부딪혀 봐야 그게 내 건지 아닌 건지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부딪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왜 두려웠는지.
일단 남들 앞에서 발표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부담이고 또 그 자료를 만들 수 있을까라는 그런 두려움도 있고 그런 것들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쉼이요? <laughs> 작은 움직임의 시작이 삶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떤 피드백이요?
인상
아, 인상 깊은 피드백.
없었으면
네, 인상 깊은 피드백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다 그냥 별점으로 막 이렇게 하고 했던 것 같아가지고, 네, 네. 쉼을 한 문장으로. <laughs> 제가 뭐라고 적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laughs> 잠시만요. 네. <laughs> 예, 말씀드리면 될까요? 쉼이란 작은 움직임을 시작하고 그 움직임이 죄송해요. 다시 한번 볼게요. <laughs> 네. 아, 네. <laughs> 아, 이런 게 다 안 나오겠죠? <laughs> 아, 네. 나한테 쉼이란 작은 움직임이 일상을 회복하고 그 일상이 가능성을 더, 아, 잠시만요. 다시 할게요. 작은 움직임의 시작이 삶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잘 나올라나 모르겠네요. <laughs>